안녕하세요. 춘우네 텃밭입니다. 오늘 사월 이십육일, 자, 분봉 났습니다. 유인봉에 지금 안고 있습니다. 아따, 유인봉에 자, 들어붙고 있습니다. 아따, 오늘 저쪽 끝쪽에도 지금 분봉 중입니다. 오늘 지금 두 구가 분봉이 났네요. 잘 붙고 있습니다. 아따, 쫙 붙고 있습니다. 아따, 이렇게 유인봉에 붙으면 아주 수월습니다. 아따, 영영합니다. 쌀쌀 붙고 있습니다. 어제 자리벌들이 여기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오늘 이 유인봉에 다 붙고 있습니다. 아따, 벌량도 아따 많습니다. 아따, 자, 어느 정도 붙어갑니다. 자리벌이 합류하기 전에 싹 가로채 가야 됩니다. 아따, 요즘 분봉철이라 바쁩니다. 아따, 어느 정도 잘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어찌 오늘은 찬스를 잘 잡았습니다. 어제도 저 한 통이 자연으로 돌아갔습니다. 아, 지금 한 어느 정도 되어갑니다. 어제 저녁에 제가 또 분봉 날까봐 소문으로 다 조절을 해놓고 갔습니다. 지금은 열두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.
아, 쑥벌도 지금 보입니다. 같이 따라 나왔습니다. 어느 정도 다 앉았습니다. 조금 더 있다 싹 가로채 갑니다. 또 저쪽에 한, 한 통도 지금 분봉 중입니다. 자리벌이 앉기 전에 싹 챙겨 가야 됩니다. 이제 어느 정도 다 앉은 것입니다. 이제 양파망으로 싹 걷었습니다. 자리벌이 합류하기 전에 싹 갑니다. 이렇게 좀 놔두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저쪽 바다로 가야 됩니다.